타키요원!
응? 포다.
저번에 만든 가스트리 하우스에 이상이 없는지 살펴보도록!
어? 가스트리 하우스?
오, 방구나무 묘목 보관소라고 하면 뭔가 좀 별로지 않아?
아, 저거 그거 말한 거였구나. 아, 가스트리 하우스라. 확실히 뭔가 있어 보이긴 하네.
자, 어서 가서 점검하시게나.
아니, 근데 왜 내가? 오늘은 포 차례잖아.
그야 물론 내가 하기 싫으니까다.
아, 왜 하기 싫은데?
당연히 아무 일도 없을 테니까 이상이 있는지 살펴보는 건 쓸데없는 짓이기 때문이지.
아니, 그야 물론 가스가 안 새어놓게 빈틈없이 지었으니까 별일 없긴 하겠지만.
오, 그치. 그러니까 오늘 난 안 가도 되는 것이다.
아니, 하지만 만약이라는 게 있잖아, 포.
후후후.
그 만약을 위해서 점검하는 거라고.
오, 만약을 위해서?
안전 확인이란 그런 거야.
오키다. 에이, 귀찮게. 금방 다녀올게.
다녀와.
에이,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다는... 어? 잠깐만. 뭐야? 오, 이런 곳에 우리 집안 대대로 물려받은 가보랑 똑같이 생긴 부싯돌이 떨어져 있잖아. 헤헤. 찌! 오, 불도 잘 붙는군. 오, 그래. 오늘은 군고구마나 구워 먹어볼까? 헤헤. 토끼포?
잘 잤다. 오늘은 아침밥으로 소고기 버섯 뭇국이나 끓여볼까? 일단 양동이 챙기고, 좋아, 물 좀 들어가야겠다.
그건... 그래, 내가 바로 대마왕 데빌베어 곰곰바루다.
아!
뭐야, 뭔 소리야? 타키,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세계 정복 직전이었는데 타키 때문에 망했잖아.
아이, 포, 이것 좀 봐.
으이, 별거 아니기만 해봐. 아주 그냥, 뭐야 이게?
내가 물어보고 싶은데, 아이, 가스트리하우스 확실히 점검했어?
이건 그거야. 군고구마가 나쁜 거야. 아, 아니 뭐야? 위에가 뚫려 있잖아.
저기로 가스 햄스터가 나온 건가?
타키, 내가 말했지. 이 녀석들은 쥐새끼랑 똑같은 애들이라 탈출하면 막 쥐와 같은 번식력으로 마을이 망한다고.
아이, 포가 확인만 똑바로 했으면 탈출할 일 없었잖아.
그건 그렇지. 그러면 이번 소동의 책임은 반반인 것으로.
아이, 됐거든?
타키, 하지만 좋은 소식 있어.
뭔데?
헤헤, 쥐고기를 잔뜩 먹을 수 있어.
아이, 좋은 소식 아니거든? 쥐고기는 저 곰돌이인 포나 먹지 난 안 먹어.
헐, 지금 편식하는 거셈?
아니, 이건 편식이 아니거든? 위생적 식사라는 거야.
편식을 변명하는 또 다른 방법인 것인가? 위생적 식사 기억해둬야지. 헤헤.
아이, 됐고 이제 어떡하지?
타키, 이럴 땐 지혜의 주머니를 열어보는 것이지.
응? 지혜 주머니?
내가 왜 지혜의 주머니냐?
어서 어서 뭔가 해결책을 주시죠.
아이, 죄송해요. 또 사건이 터져버려서.
대량의 가스 햄스터라.
엄청난 숫자예요. 하루 세끼 다 쥐고기로 배 터지게 먹어도 2년 동안 계속 먹어야 될 정도로 엄청난.
하? 어느 정도인지 난 잘 모르겠군. 난 쥐고기 따위는 안 먹으니까 말이지.
헐, 왜요?
더럽잖나. 위생을 위해서지.
나왔다. 편식의 또 다른 변명.
하?
아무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싹
싹?
깨꼬닥 시키.
안 돼요. 소중한 생명이란 말이에요.
하? 말은 비슷하게 들리는데 뜻은 전혀 다르군. 어쨌든 깨꼬닥 시키지 않고 문제 해결이라. 알겠네. 그렇다면
뭔가 방법이 있나요?
역시 지혜주머니 아저씨.
만들어라 가스 햄스터 천국.
예?
만들어라 가스 햄스터 천국.
아니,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요.
그 엄청난 양의 햄스터가 모두 살 수 있는 지상낙원을 만들어주라는 이야기지.
그런 게 가능한가요?
원래는 불가능하지. 하지만 이 녀석이라면 가능하다.
응? 응?
오? 토끼포?
자,
그러니까 여기에 가스 햄스터 지상낙원을 만들자 이거지?
그치. 아저씨의 바람 계산에 따르면 여기에 짓는 게 제일 좋대.
오, 근데 왜 나면 가능한데?
일단 울타리부터 둘러서 구역을 정해주는 거야.
오, 그 다음엔?
그 다음엔 허징 아저씨의 약방에서 가져온 방구나무 묘목을 마구 심는 거지.
설마?
그래. 그 후 묘목이 다 자랄 때까지 포가 열심히 마구 방구를 끼는 거지.
싫어.
아니 왜?
타키 배에 억지로 가스 채우려고 하루 종일 계란만 까먹어야 되는 그 고통을 알아?
이번에는 다르다.
응? 아저씨.
어이, 뭐가 달라요? 아니지, 다르긴 다르네. 저번엔 나무 키우려고 방구 3번 꼈는데 이번엔 한 30번을 껴야 된다는 게 다르긴 다르네요.
그래. 저번엔 너가 고생한 게 맘에 걸려서 이번엔 내가 방구 잘 나오는 약을 개발해서 가져왔다.
헐.
기뻐하게나. 이걸 먹으면 방구 끼는 기계가 될 수 있을 거야.
축하해 포! 방구 기계가 될 수 있대!
그딴 거 전혀 안 기쁜데. 타키포. 후, 자, 이 정도면 되겠지?
자, 이제 묘목을 심기 전에 먼저 햄스터를 옮길 차례야.
오키다. 자, 오, 어느 녀석을 먼저 데려갈까? 오, 이 녀석. 호이.
오, 좋아.
좋았어. 헤헤. 먼저 간다.
오, 포, 근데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가.
오키 오키다.
근데 그 멀리까지 얘네들을 다 옮기려면 일주일 내내 해도 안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오, 거의 다 왔어, 햄스터야. 조금만 기다려. 헤헤. 오, 이제 도착이야. 자, 너가 첫 입주자야. 축하한다, 햄돌아. 금방 친구들 데려올 테니까 외로워도 조금만 참어. 자, 다음 가볼까? 호잇, 좀만 기다려.
좋았어. 다음 햄순이 간다. 헤, 잘 살아. 오, 벌써 오, 하나, 둘, 어딨어? 셋, 오, 넷. 오, 네 마리네. 뭐, 잠깐만. 네 번째? 뭐야? 내가 네 번 옮겼는데? 뭐지? 왜 네 마리밖에 없지? 아닌가?
자, 어?
뭐야, 타키! 왜 여기 있어?
포.
혹시 놀고 있는 거 아니지?
에이, 아니야. 지금 옮기고 있잖아. 머리에 얘 안 보여. 포도 빨리 옮겨.
오키다. 하긴 타키가 몰래 놀리는 없지. 오, 몰래 놀리. 무슨 외국의 섬 이름 같군. 몰래 놀리. 헤헤. 자, 다음 햄쿵이 등장. 호잇. 이로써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야? 왜 아까 내가 네 마리 봤는데? 방금 한 마리도 내가 가져왔고. 오, 뭐야? 왜 근데 다섯 마리야? 타키 이거 완전 놀고 있잖아. 가서 따끔, 아주 따끔하게 한마디 해야겠어. 타키! 타키 난 알아버렸어.
뭐야, 벌써 들켰어?
후, 자 이제 완전 당당하잖아.
에이, 그럼 당당하지. 똑똑하게 머리를 잘 썼으니까.
무슨 소리야 그게. 뭐가 똑똑한 거야. 치사한 거지.
아니, 취소한 게 아니지. 포가 몸으로 고생한 게 이상한 거지.
뭐라고? 몰래 놀면서 쉬는 게 그럼 잘한 거라는 거야?
어? 무슨 소리야?
내가 5마리 이주시켰는데 저쪽에 딱 5마리 뿐이라고.
응.
이게 무슨 소리야? 어? 타키는 하나도 안 했다는 거잖아.
아, 아직 안 들켰구나?
들켰거든?
<laughs>
농땡이의 타키, 일 안 하는 타키, 친구들 대실망의 타키, 부모님 충격의 타키.
어. 아이, 아니거든. 에휴, 자, 포, 햄스터 한 마리 들고 따라와봐.
오?
얼른 데리고 와봐.
오, 오키다.
자, 이쪽으로.
오. 타키.
응?
타키는 왜 근데 안 들고 왔는데?
어? 시야를 가려가지고 친구들이 보기 불편할까봐.
오키다. 어디로 가는 거야 도대체?
자, 이 밭을 지나서 오, 이쪽으로 나간 다음에 포, 잘 오고 있어? 오케이.
오, 그럼 난 시야 잘 보여.
<laughs> 포, 햄스터 발 때문에 콧물 흐르는 것처럼 보여. 자, 여기야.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어? 뭐야 여긴? 우리 햄스터 지상낙원은 여기 아니잖아. 근데 여기 왜 이렇게 햄스터들 모여있지?
거기까지 한 마리씩 옮기다간 하루 종일해도 모자랄 거야.
오, 그래서 여기다 놓고 이렇게 여기서 키울 거야?
으차, 아니, 잘 봐. 내가 만든 햄스터 자동 수송 장치. 자, 3, 2,
뭐지? 어떻게 하는 건데?
1, 작동!
오, 뭐야? 오, 얘네들 어디 가는 거야?
자, 이렇게 모여서 물길을 따라서 저절로 저쪽으로 들어가게 하는 거야.
오,
오, 들어갔다, 들어갔다. 좋았어. 그리고 너도 들어가라.
오, 뭐야 이거, 이러면 어디로 가는 거야?
당연히 햄스터 지상낙원이지.
헐, 대박.
자, 역사적으로 물길을 이용하면 운송이 덜 힘들었어.
오, 오, 가고 있어. 오, 오, 타키, 타키 천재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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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응?
Good, good. 후. 그냥 여기까지만 옮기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응, 그렇지.
오, 오키다. 얼른 옮기자고.
오케이, 자.
타키포. 호잇. 좋았어.
오, 포.
타키 지금이야. 보내.
오케이. 3, 2, 작동!
오오오오, 엄청난 양의 햄스터, 한 마리 빨려나갔어.
오, 흘러간다. 오, 포 이쪽에 하나 셋다.
이 녀석, 이 녀석,
얹고,
이 녀석. 오, 잡았어, 잡았어.
자, 자, 앉아서 슉.
너도 가. 우와, 이 녀석 또 빠져나왔어.
좋았어.
오, 후잇, 후잇,
오, 엄청 많이 들어갔는데?
호, 이 녀석.
아이, 포.
그냥 그 녀석 냅둬. 안 되겠어.
자, 어어어.
<laughs> 여기서 살라 그래. 오,
어.
햄스터 살인마다!
아니, 무슨 소리야?
햄스터들아 도망쳐! 어서 도망치라고!
아니, 이미 도망치고 있구만, 잘.
<laughs> 오, 완전 잘 가고 있잖아. 오, 이건 뭐야?
오, 이거는
오,
혹시 햄스터들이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포가 이렇게 도와주러 가는 거야.
무슨 일이 생기면, 오, 이렇게 나처럼 들어가서, 오,
자, 이렇게 밀어줘.
오, 안녕 타키.
오케이. 아, 포.
난 지금 흘러가고 있어. 오,
포, 그래도 그곳에선 잘 지내야 돼.
그곳이 어딘데?
포, 잘 지내.
자자자자자.
행복해야 돼.
타키 어디? 나랑 같이 안 가?
포!
타키!
포! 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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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자자. 이제 곧 떨어질 거야.
오, 좋아, 좋아, 좋아. 또 오는구만.
자.
오, 쟤네가 마지막이지, 타키.
생각보다 금방 끝났네. 오, 떨어진다. 오, 슝슝.
오, 이 녀석 안 나올라 그래. 내려오라고.
오, 좋아, 좋아, 좋아.
헤헤. 오, 마구 나오고 있어.
얘도, 얘도, 얘도. 오, 막 걸렸다, 걸린다.
오, 좋아, 좋아.
오, 이제 마지막 네 마리인가? 세 마리? 오,
엄청 빨리 끝났어. 타키가 너무 엄청난 활약을 해버렸기 때문이다. 난 언제쯤 멋진 활약을 할 것인가.
포.
오?
이제 포가 활약할 시간이야.
오? 어?
포, 화이팅!
설마? 에이, 싫어!
슝슝, 슝슝. 포.
울고 있다.
아니, 포, 왜 울어?
<laughs> 난 방구쟁이가 아니라고.
방구 쟁이는 아니지. 방구 기계지.
<laughs> 후이, 후이. 아니, 왜 네가 자라?
으아. 자, 이 정도면 잘 살겠지?
내 응꼬가 방구를 안 껴도 떨리는 것 같아.
<laughs> 아이, 고생했어, 포. 포는 가스햄스터들의 영웅이야.
내가 영웅?
수많은 생명을 구했어.
후후후, 좋아. 포 the hero. 이름은 가스데빌맨 포.
아이, 촌스러워. 그리고 데빌맨은 악당 이름이잖아, 완전히.
아하.
이럴 수가. 바람 계산을 잘못했다.
예?
구름 모양을 보아하니 북서풍이 불어올 거야.
네? 아이, 그럼.
저게 뭐야? 독가스다. 독가스가 몰려온다. 가스 데빌맨의 가스다. 모두 도망쳐!
아니, 이게 무슨 냄새야?